우리샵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우리샵은 모두에게 절대 성공을 제공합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내 산하의 모든 플랫폼은 영속적으로 내게 소득을 가져다 줍니다. 판매 조직이 아니므로 관리의 문제에서 자유롭습니다. 옥션이나 지마켓을 이용하는 것처럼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돌려주는 우리샵의 당근송을 부르면서 이용하게 됩니다. 따로 배송할 일도 없습니다. 서버 관리를 할 일도 없습니다. 밤낮 들어오는 소비자 클레임 응대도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소비만 하면 됩니다. 다른 소비자도 그냥 소비만 합니다. 우리샵의 제품은 현재 삼천사백만 개가 넘었고 계속해서 퀄리티 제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소비자에게 돌려준다는 철학이 바뀌지 않는 한 이 비즈니스는 지속 가능하며 무한 확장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우리샵을 시작한 이들이 완전한 자유인, 자유인을 꿈꾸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절대 쇼핑몰이 있고 무한 단계, 무한 누적, 무한 소득, 무한 상속의 절대 마케팅이 있어서 우리샵에서의 성공은 무너지지 않는 절대 성공이 됩니다. 그래도 자신이 없나요? 운전에 자신이 없고 무서워하던 왕초보자도 자동차 학원에 등록하고 배우고 면허를 따고 도로 연수를 받으면 누구나 다 멋진 드라이버가 됩니다. 우리샵도 이와 같습니다. 자신이 없다는 것은 단지 모르는 분야여서 그럴 뿐입니다. 우리샵에는 성공 시스템이 있습니다. 성공을 꿈꾼다면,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시스템에 참여해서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됩니다. 그렇게 배워나갈 때 우리샵에서의 성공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단연코 백 퍼센트라고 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샵은 시스템대로 포기하지 않으면 누구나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어느 정도 돈이 되는 세상의 일들, 좋은 회사, 좋은 직장, 자영업 등은 서로 하려고 하는 레드오션 영역입니다. 반면 우리샵은 아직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완전한 블루오션입니다. 문제는 나입니다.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나의 성공을 가로막는 것은 오직 나의 멈춤뿐입니다.
우리샵은 가문의 영광이 될 것이고 대한민국의 복이 될 것이며 인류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내가 일궈놓은 나의 우리샵은 자자손손 상속이 됩니다. 내가 일으켜놓은 만큼 내 가문의 영광이 됩니다. 우리샵의 종주국은 대한민국입니다. 그 나라 기업은 그 나라의 국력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이비엠, 암웨이, 뉴스킨, 허벌라이프는 모두 미국의 기업입니다. 그러니 어찌 미국의 힘이 막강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온라인 마켓 쿠팡은 어느 나라 기업일까요? 우리샵은 대한민국 기업입니다. 우리가 글로벌로 도약하여 일 등 기업이 될 때 우리샵은 대한민국의 국부를 끌어올리는데 대한민국의 힘, 대한민국의 복이 될 것입니다. 상거래의 주인을 소비자로 바꿔놓은 우리샵은 인류의 유산이 되고 자랑이 될 것입니다. 기적이 기적을 만든다. 세상은 믿은 자들이 만들어온 역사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열정이 있고 이 열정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모두가 인정하는 기적은 먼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 내 안에서 일어난 기적, 믿음, 열정이 전이되어 모두가 인정하는 그 기적이 기적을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을 읽는 한 분 한 분의 사업자님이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